용이 여의주를 물었다. 이천이십육 년 용띠 오빠들의 신분 상승 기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방입니다. 용띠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던 순간이 왔습니다. 그동안 힘들었죠. 능력은 있는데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노력은 했는데 성과가 안 나왔습니다. 바닥을 기었습니다. 이제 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용이 여의주를 물었습니다. 명예와 승진, 그리고 문서의 기운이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그동안 바닥이었던 기운이 수직 상승합니다. 주위의 인정을 받습니다. 신분이 바뀝니다. 오늘은 용띠가 신분 상승을 위해 이천이십육 년 초에 반드시 해야 할 개운 행동을 알려드립니다. 이것만 하면 승천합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먼저 용띠가 왜 힘들었는지 알아야 합니다. 용은 진토입니다. 땅의 기운입니다. 하지만 특별한 땅입니다. 습토입니다. 물기 있는 땅입니다. 용이 사는 곳입니다. 용띠는 귀한 띠입니다. 왕의 상징입니다. 하늘을 나는 존재입니다. 능력이 뛰어납니다. 리더십이 있습니다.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존심이 강합니다. 프라이드가 높습니다. 굽히지 않습니다. 이것이 독이 됩니다. 세상과 부딪힙니다. 인정받지 못합니다. 최근 몇 년은 특히 힘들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은 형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은 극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은 본명년이었습니다. 자형으로 스스로를 해쳤습니다. 어려움이 계속됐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은 다릅니다. 완전히 반전됩니다. 명예운이 폭발합니다. 문서운이 강합니다. 승진운이 좋습니다. 신분 상승의 해입니다. 명예운 인정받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용띠의 가장 큰 복은 명예입니다. 드디어 인정받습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발합니다. 상을 받습니다. 사내 포상을 받습니다. 업계 표창을 받습니다. 국가 훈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공로를 인정받습니다. 언론에 나옵니다. 인터뷰 요청이 옵니다. 신문에 실립니다. 방송에 출연합니다. 전문가로 인정받습니다. 강연 제안이 옵니다. 대학, 기업, 기관에서 초청합니다. 경험을 나눕니다. 후배를 양성합니다. 존경받습니다. 책을 냅니다. 전문 서적을 씁니다. 자서전을 냅니다. 베스트셀러가 됩니다. 작가로 인정받습니다. 에스엔에스 팔로워가 늘어납니다. 영향력이 커집니다. 인플루언서가 됩니다. 브랜드 가치가 높아집니다. 업계 리더로 인정받습니다. 협회장이 됩니다. 단체장이 됩니다. 대표로 추대됩니다. 발언권이 커집니다. 명예가 돈이 됩니다. 강연료를 받습니다. 자문료를 받습니다. 원고료를 받습니다. 수입이 늘어납니다. 승진운 올라갑니다. 직장인 용띠는 이천이십육 년 승진합니다. 대기 발령이 끝납니다. 능력을 인정받습니다. 높이 올라갑니다. 과장에서 부장으로, 부장에서 임원으로 오릅니다. 한 단계가 아니라 두 단계 뛸 수도 있습니다. 파격 승진입니다. 발령이 좋습니다. 핵심 부서로 갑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습니다. 책임이 무겁지만 기회입니다.
연봉이 크게 오릅니다. 기본급이 오릅니다. 성과급도 많이 받습니다. 스톡 옵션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권한이 커집니다. 결재권을 가집니다. 예산을 집행합니다. 사람을 쓸 수 있습니다. 힘이 생깁니다. 존경받습니다. 부하 직원이 따릅니다. 상사가 신뢰합니다. 동료가 인정합니다. 입지가 탄탄해집니다. 이직 제안이 옵니다. 헤드헌터가 연락합니다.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합니다. 고려할 수 있습니다. 창업도 가능합니다. 독립할 수 있습니다. 경험과 인맥이 쌓였습니다. 자신감도 있습니다. 도전하십시오. 문서운, 서류가 해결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용띠는 문서운이 강합니다. 종이와 관련된 모든 일이 잘 됩니다. 계약이 성사됩니다. 중요한 계약서에 서명합니다. 대기업과 계약합니다. 수출 계약을 맺습니다. 큰 돈이 움직입니다. 소송에서 이깁니다. 법정 다툼이 있었다면 승소합니다. 억울한 일이 해결됩니다. 정당한 보상을 받습니다. 허가가 납니다. 각종 인허가가 해결됩니다. 사업자 등록이 됩니다. 건축 허가가 납니다. 진행이 빨라집니다. 시험에 합격합니다. 자격증을 냅니다. 공무원 시험에 붙습니다. 전문 자격을 취득합니다. 경쟁력이 높아집니다. 학위를 받습니다. 대학원을 졸업합니다. 박사 학위를 취득합니다. 학력이 올라갑니다. 전문성이 인정받습니다. 특허를 냅니다. 발명품을 등록합니다. 저작권을 확보합니다. 지적재산권이 생깁니다. 재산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초 개운 행동 오 가지. 신분 상승을 위해 이천이십육 년 초에 반드시 해야 할 행동이 있습니다. 일, 삼월에 하십시오. 첫째, 명함을 새로 만드십시오. 명함은 신분의 상징입니다. 좋은 명함을 만드십시오. 고급 용지를 쓰십시오. 디자인을 세련되게 하십시오. 직함을 바꾸십시오. 대표, 이사, 팀장 등 높은 직함을 쓰십시오. 가능하면 실제로 등록하십시오. 마음가짐이 바뀝니다. 영문 명함도 만드십시오. 국제적 감각을 보여줍니다. 기회가 넓어집니다. 명함을 많이 돌리십시오. 만나는 사람마다 주십시오. 에스엔에스에도 올리십시오. 알려야 기회가 옵니다. 둘째, 자격증이나 학위를 시작하십시오. 문서운이 좋은 해입니다. 공부를 시작하십시오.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십시오. 대학원에 원서를 내십시오. 업계 필수 자격증을 따십시오. 공인중개사, 세무사, 변호사, 회계사 등 전문 자격이 좋습니다. 엠비에이를 고려하십시오. 경영학 석사가 승진에 도움이 됩니다. 인맥도 넓어집니다. 온라인 강의도 좋습니다. 코세라, 유데미에서 수료증을 받으십시오. 링크드인에 올리십시오. 차별화됩니다. 영어를 공부하십시오. 토익, 토플 점수를 올리십시오. 국제 무대로 나갈 기회가 됩니다. 셋째, 프로필 사진을 전문가에게 찍으십시오. 이미지가 중요합니다. 프로필 사진을 잘 찍으십시오. 프로 사진작가를 고용하십시오. 정장을 입고 찍으십시오. 품위 있게 보여야 합니다. 헤어, 메이크업도 전문가에게 받으십시오. 배경을 신경 쓰십시오. 고급스러운 곳에서 찍으십시오. 스튜디오도 좋고 호텔 로비도 좋습니다. 여러 컷을 찍으십시오. 다양한 포즈와 표정을 시도하십시오. 베스트를 선택하십시오. 에스엔에스, 링크드인 홈페이지에 올리십시오. 명함에도 넣으십시오. 이미지 메이킹이 됩니다. 넷째, 책상과 사무실을 정리하십시오. 환경이 운을 만듭니다. 책상을 깨끗이 하십시오. 불필요한 서류를 버리십시오. 정리정돈하십시오. 명품 만년필을 사십시오. 몽블랑, 파커 같은 좋은 펜을 쓰십시오. 중요한 서류에 서명하십시오. 격이 다릅니다. 책장을 채우십시오. 전문 서적을 꽂으십시오. 지적인 분위기를 만드십시오. 방문객이 인상 깊어합니다. 용장식을 하십시오. 용그림, 용조각상을 두십시오. 본인 띠의 기운을 강화합니다. 동쪽에 물건을 두십시오. 진토는 동남쪽입니다. 동쪽 방향을 활용하십시오. 책상을 동쪽으로 향하게 하십시오. 다섯째, 고급 양복과 시계를 구입하십시오. 신분 상승을 위해 외모에 투자하십시오. 고급 양복을 맞추십시오. 명품 브랜드를 입으십시오. 맞춤 양복이 좋습니다. 체형에 맞춥니다. 품격이 다릅니다. 자신감이 생깁니다. 명품 시계를 사십시오. 롤렉스, 오메가 같은 브랜드가 좋습니다. 신분의 상징입니다. 신뢰를 줍니다. 구두도 신경 쓰십시오. 좋은 가죽 구두를 신으십시오. 관리를 잘하십시오. 광을 내십시오. 액세서리를 추가하십시오. 타이핀 cuffs 단추를 하십시오. 디테일이 품격을 만듭니다. 주의사항. 이천이십육 년 용띠가 조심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 진술충을 조심하십시오. 개띠와 충돌합니다. 개띠 상사, 동료, 거래처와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자만하지 마십시오. 명예를 얻으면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겸손하십시오. 초심을 잃지 마십시오. 건강을 챙기십시오. 바빠집니다. 스케줄이 빡빡합니다. 과로하지 마십시오. 쉬십시오. 가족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일만 하지 마십시오. 배우자, 자녀와 시간을 보내십시오. 관계가 중요합니다. 돈 관리를 하십시오. 수입이 늘어나면 지출도 늘어납니다. 허영을 부리지 마십시오. 저축하십시오. 월별 운세 일, 이월 개운 행동을 실천하십시오. 명함 만들고 사진 찍고 옷 사십시오. 준비하십시오. 삼, 사월 첫 성과가 나옵니다. 계약이 성사되거나 상을 받습니다. 인정받기 시작합니다. 오, 유월 승진이나 발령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 옵니다. 기뻐하십시오. 칠, 팔월 바쁩니다. 여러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건강을 챙기십시오. 구, 십월 최고의 시기입니다. 명예가 정점에 달합니다. 강연, 인터뷰가 많습니다. 십일월 개띠와 충돌 조심하십시오. 갈등을 피하십시오. 양보하십시오. 십이월 한 해를 정리하십시오. 성과를 돌아보십시오.
감사하십시오. 성공 사례. A씨는 용띠 직장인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초 명함을 새로 만들고 엠비에이를 시작했습니다. 봄에 중요한 프로젝트를 성공시켰습니다. 가을에 임원으로 승진했습니다. B씨는 용띠 변호사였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초 프로필을 리뉴얼했습니다. 중요한 소송을 맡았습니다. 승소했습니다. 업계에서 인정받았습니다. 의뢰가 쏟아졌습니다. C씨는 용띠 사업가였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초 사무실을 고급스럽게 꾸몄습니다. 대기업과 미팅을 했습니다. 계약을 따냈습니다. 매출이 십 배 늘었습니다. 용띠에게 드리는 조언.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그동안 참고 기다렸습니다. 이제 날아오를 차례입니다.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당당하십시오. 용띠는 귀한 띠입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보여주십시오. 겸손도 잊지 마십시오. 높이 올라갈수록 낮춰야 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시작입니다. 준비하십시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옵니다. 개운 행동을 실천하십시오. 투자하십시오. 네트워크를 넓히십시오. 사람이 기회를 줍니다. 만나십시오. 관계를 맺으십시오. 건강하십시오. 몸이 자본입니다. 아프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관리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여기까지 오게 도와준 사람들에게 고마워하십시오. 은혜를 갚으십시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용띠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명예, 승진, 문서운이 폭발합니다. 신분이 상승합니다. 여의주를 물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초에 명함 만들고 자격증 시작하고 사진 찍고 사무실 정리하고 양복 사십시오. 이것만 해도 운이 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용띠 여러분 모두 승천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용이 되십시오. 하늘을 나십시오. 왕이 되십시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댓글로 용띠의 바람과 계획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승천하세요. 감사합니다.